빠밤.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자, 전에 구독자분께서 어떤 분이 축구공에 빨간색과 파란색을 칠한 다음에 감아차기를 하면은 과연 회전을 하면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합쳐져서 보라색으로 보일까 라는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하나 주셨어요. 감아차기로 회전을 시켰을 때 과연 이 축구공이 보라색으로 보일지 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험은 이전에 남코치님 채널에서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약간 좀 보라색이 좀 보이는 듯 싶었지만은 살짝 아쉬웠거든요.
축구공의 빨간색과 파란색을 이런 식으로 반반씩 칠했더라고요. 제가 남코치님한테 직접 이 보라색 축구공 성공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좀 더 색칠을 세분화해서 쪼개면은 회전시킬 때 더 보라색으로 혼합이 잘 돼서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한 감아차기 보라색 축구공, 이 빨간색 파란색 줄무늬 축구공 한번 감아차 보도록 할게요. 과연 진짜 빠르게 감아쳤을 때 회전으로 인해서 보라색을 보일지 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궁금하다 진짜. 오! 오! 지금 이렇게 보면 가까이서 보면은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딱 보이는데 확실히 보라색이 좀 나오네요. 이게 제자리에서 한번 손으로 돌려볼게요. 그냥 좀 보라색 같아요? 오, 보라색 같네. 오, 근데 요거를 줄무늬를 좀 더 세세하게 더 쪼갰으면은 더 보라색으로 보였을 것 같아요 이게. 오, 이 친구 좀 잘 찬다. 야, 진짜 보라색이네. 멀리서 보니까. 야, 오. 오, 그냥 차도 보라색으로 보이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진짜 빨간색과 파란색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감아차기 할 땐 물론이고 굴러갈 때도 당연히 보라색이더라고요. 자, 이번 드리블로 한번 보여줄게요. 드리블하면서 이게 더 빨리 갈수록 보라색이 더 보이네 이게. 더 빨리, 더 빨리. 와. 어제 칠하는데 얼마 걸렸을 것 같아 얘들아?
한 3시간, 4시간?
몇 시간은 걸리지?
6시간? 6시간?
6시간, 6시간까지 안 걸렸고요. 한두 시간? 자, 이번에는 발등 슈팅으로 찼을 때도 과연 보라색으로 보이는지. 발등은 아무래도 회전이 덜 먹어서 보라색이 덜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발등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확실히 감아찼을 때 지금 이런 느낌이 아닌 보라 색깔로 느낌이 나오더라고요. 오늘 감차 보라색 축구공 성공! 자, 이거 보세요. 손 엄청 더러워졌어. 와.